하나님 말씀 창세기 사 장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한 절, 일 절 한 절 합독합니다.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잉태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복된 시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광 돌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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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영원히 영광 돌리는 모든 인류 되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은 옛날에부터 내려오는 기록물입니다. 기록물. 오래되어서 요즘은 뭐 옛날 캐보면 전부 다 책, 응? 책으로 나왔는데 책으로 형성되기 전에부터 문자로 계속해서 이어지는 문자로 쓸 수 있는 도구는 아마 처음부터 이 성경은 다 경험한 거예요. 다 여러 형태로 성경이 어, 기록이 되어져서 오늘날에는 종이로 된 책으로 이제 되고 또 인터넷으로 또 뭐 전혀 종이가 아닌 어, 전자 또 성경책도 있을 정도로 성경은 지금 모든 사람들이 알려져 있는 오래된 옛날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이 성경은 오래되고 오래되고 전 세계에 흩어져서 내하고 전혀 관계없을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는 이 성경을 통해서 내 개인의 이야기란 말이에요. 내 개인의 이야기. 어째서 내 개인의 이야기가 되느냐? 성경에 있는 내용 그대로 내가 지금 생활하고 있는 과거에 기록했는데 바로 내 생활이 성경 안에 있다. 이것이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느냐? 가능성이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성경은 성경 자체를 통해서 이 땅에 살고 있는 코로 숨을 쉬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디에 내 이름이 기록되고 내 행동이 기록되느냐를 알려주는 거예요. 성경에 비추어서 어디에? 생명책에. 응? 생명책에 내 개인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 알려주면서 성경에 있는 내용대로 이 여러 가지 상황에 따른 내용대로 내가 행동하고 말하면은 어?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다 하는 어떤 연결점을 우리가 성경에서 본단 말이에요. 성경으로 성경에 있는 모든 내용도 우리가 다 행동을 못해요. 그러나 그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의 성경의 내용에 근거해서 내가 행동을 하면은 생명책이라는 내용에 내가 그게 내 이름이 등재가 될 수 있다 하는 가능성을, 그런 어떤 고리를 성경을 통해서 보는 거죠.
이걸 봤기 때문에 이 성경을 읽는 사람들, 성경을 통해서 자기의 전체 인생을 걸쳐서 <clears throat> 생명책에 기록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성경은 계속 계속 보급되어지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할 수 있는 언어는 다 동원해갖고 성경이 알려지고 있는 거예요. 음? 우연히 뭐 그렇게 뭐 아무 내용도 없는데 사람들이 뭐 성경을 보급하고 이런 건 아니다 말이에요. 생명책이라는 어떤 하나님 앞에 영원히 있는, 영원히 그 생명책 기록 자체가 남아있는 그 속에 내 이름이 있다. 내 이름. 사람이, 부모님이, 할아버지가, 이웃, 누군가가 내 이름을 지었는데 그 이름이 하나님에게 생명책에 이름이 올라가요. 어마어마한 사건 아니에요. 지구상에서 땅에서 코로 살면서 남겨줄 수 있는 한 인간의 이름이 남겨줄 수 있는데 이거는요, 땅에서는 없을 수도 있어요. 아무도 안 알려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돼 버리면 누구도 지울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영원성이 있는 거예요. 생명책에 있다는 그 보장이 내가 성경을 더불어서 살아가는 데에 힘이 나고 영원히 내가 보장되는 삶이 분명히 확보가 되는데, 그러니까 성경이 의존하면은 한 번 의존하면은 두 번 의존하게 되고 두 번 의존하면 세 번, 네 번 계속해서 성경 중심으로 살아가다 보면은 삶에 힘도 나지만 개인에게도 힘이 나지만 옆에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보고 생활이 반듯하다. 응? 저런 사람들이 하는 일이 지혜롭다. 뭔지 행동은 똑같은 행동을 했는데 다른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뭔지 모르게 결과가 잘 나고 있는 거예요. 선하게 다른 사람들에게 덕이 되도록 도움이 되는 그런 행동들이 더 나니까 과연 생명책이라는 그 자체가 그것 자체에 대한 어떤 그 권위가 성경대로 행동하는 사람을 통해서 생명책의 권위가 다른 사람들에게 증명이 되는 거예요. 응? 없는 이야기, 옛날 이야기까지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있는 성경, 지금 있는 생명책, 그것 자체가 지금 내하고 관계되어지기 때문에 성경은 내 이야기다라는. 한편으로 우리가 또 성경에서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이 내용은 <clears throat> 옛날 이야기이면서도 지금이 된다는 것은 내 이야기니까 되는데, 지금의 내가 내 이야기가 되는 것에서 너가 우리가 하나 더 봐야 될 것은 내가 처해 있는 환경이에요. 상황. 내가 지금 만나는 사건들.
이 사건들은 생명책에 기록되는 거하고 전혀 관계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용은 성경책에 없어요. 어떤 상황도, 지금 내가 만나는 어떤 상황도 성경책에 없어요. 근데 성경에 있는 대로 내가 행동을 하려면은 내가 처해 있는 환경이 성경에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어느 누구라도 지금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 과거에 성경대로 살아왔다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의 상황이, 처해 있는 환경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은 아니라, 여기서 내가 성경과의 관계에서 내가 있는 상황과 처지하고 성경에 있는 내용하고 이게 어떻게 해서 연결점이 있느냐, 요건요 개인 개인들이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개인 개인 그래서 그걸 받아들여야 된단 말이에요. 음? 다시 말하면 내 상황이 상황이 지금 이래 있는데 이런 상황을 가지고 성경하고 동일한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몫이에요. 상황 자체는 그런 거예요. 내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니까 바로 그 속에서 옛날이나 지금이나 나는 항상 따라갈 수 있는 요소는 내가 될 수 있는데, 상황은 그러하게 노력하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자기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진닥하는 그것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상황, 내 처지에 있는 상황이 성경에다가 내가 집어넣어야 돼요. 그건 자기가 할 일이에요. 그것까지 일일이 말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은 기록이 제한되었고 한 번 기록된 것으로 끝났기 때문에 이것이 똑같은 내용으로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입장에서 공평하게 같은 내용으로 적용해서 각 사람 사람이 자기가 있는 상황 그걸 가지고 성경에 있는 상황에다가 자기 상황에다 갖다 여야 돼. 이거는 자기가 할 일이에요. 이거 하는 거요, 생명에 기록되는 거에 비하면은 이거는 정말 일도 아닌 거예요. 얼마든지 누구든지 가능한 일이에요. 누구든지 가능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성경이 여러 사람들에게 보급되어지는 그 하나의 증표란 말이에요. 그랬을 적에 <clears throat> 이 상황 자체를 성경 안에 집어넣는 그 내용이 왜 필요하냐? 어? 바로 지금에 하는 내 행동이 성경에 있는 데 내용에서 생명책에 기록되려고 그러면은 내가 지금 하는 상황, 상황 내용이 성경에 있는 내용대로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는 내 행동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상황이 성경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집어넣어야 된다. 다른 상황 가지고 내가 말로서 지금 상황을 벗어날 수 없는 거예요. 상황 자체는 이건 내가 코로 숨을 쉬면서 사는 각 사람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상황은요, 어느 누가 대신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대신할 수 없는 상황 자체를 성경에다 집어넣으면은 성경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언행이나 이런 여러 행동들, 여러 가지 하는 방법들이 이런 게 성경을 보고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돼, 저렇게 하면 되는 것 자체는 본인이 보고 판단이 되니까 내가 그 상황 속에 들어가면은 내 행동들, 내 행동들이, 말들이 어떤 말을 해야 되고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 것이 내가 지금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객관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아는 거예요. 그 알게 되어지는 행동이나 말 자체를 갖고 내가 지금 현재 있는 상황에서 말하게 되고 행동하게 되면은 바로 그 내용 때문에 내가 생명책에 기록되는 그 내 행적으로 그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있는 상황을 성경 안에 부득불 다른 사람 뭐 해달라고 해봐야 아무 소용없어. 못해지. 뭐 설교하는 사람이나 성경을 많이 읽는 사람이나 뭐 교회를 오래된 사람이나 그런 사람들이 내 상황을 들고 성경 안에 못 들어가요. 성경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자기 상황, 자기 환경, 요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일이라도 내가 지금 다른 사람의 일을 보고 그걸 갖고 내가 보더라도 다른 사람의 상황을 내가 집어넣는 거, 다른 사람의 상황은 내하고 관계없으면요, 절대 그 상황 자체가 지금 현재 있는 내용을 성경 안에 넣을 수가 없어요. 내하고 관계될 때 이게 가능한 거예요. 어? 그 사람하고 내하고 어떤 관계냐? 내가 그 지금 현재 그것도 내 상황이니까 그런 관계성을 가지고 내에 있는 상황을 성경 안으로 집어넣는다. 이래 되면은 그거 따라서 내가 말이 나오고 행동이 나오니까 그 말과 행동, 그 결국은 내가 생명책에 기록되는 어떤 요소가 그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냥 성경책도 없이 내가 마음대로 행동하고 마음대로 해버리면요, 생명책 자체를 염두에 두지 않기 때문에 내 행동 자체가 생명책에 기록될 그거는 전혀 불확실한 거예요. 아주 어려운 거예요. 보장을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이 바로 그런 부분에 누구나에게 공평적으로 나타난 하나의 보장, 보장되는 하나의 자료라. 그래서 사람 사람마다의 가지게 되는 어떤 지침서로서 이걸 우리가 성경을 하나의 모든 사람들에게 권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걸 경험한 사람이 권하면서 성경이 자꾸 활용되어지고 또 필요한 사람에서 또 보급되어지고 이렇게 되어져 성경이 지금 전 세계 사람들에게 퍼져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지금 상황이라 하는 요소에서 현재 우리가 우리나라 전체 국, 국민들이 전체가 지금 현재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 현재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정부의 문제예요. 어? 박근혜 정부가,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어? 재임 지금 사 년 참가에 돼 가지고 그 최순실이라고 하는 여자한테 국정에 관계되는 여러 자료들이 최순실한테 다 전달돼 가지고 전혀 그 정부 어떤 관리도 아닌데 개인적인 어떤 차원에 있는 사람한테 자기의 정보를 다 줘가지고 그 정보에서 최순실에서 본인이 뭐 어떤 사람을 만난다, 어떤 대통령으로서 만나는 수많은 어떤, 어떤 중요한 그 저 국가적인 행사에 그 사람의 지시를 받아가지고 어떤 행동을 하고 뭘 말하고 하는 거를 다 지시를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지금 우리 국민들 전체가 대통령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현재, 어? 엄청난 지금 막 스트레스를 안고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 나라가 어떻게 될 거냐, 어? 박근혜 대통령을 뭐 내려보내야 된다 그래갖고 하야라 하고 말이야. 여러 사람들이 지금 막 이야기하는 거. 그럼 이런 이야기할 때, 이런 말을 하고 이런 행동을 할 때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되고 무슨 행동을 해야 되냐, 어느 누구에도요 지침서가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왜냐하면 생각지도 않는 일이 생겼단 말이에요. 대통령으로서 할 수 없는 일이 나오기 때문에 이럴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는 정부라고 하는 이 어떤 내용에도 관계되지만은 개인 개인에게도 일어난 사건들, 이게 뭐 어떤 프로그램 정해진 내용대로 왔으면 나타난 일 같으면요, 자기가 미리 대처해서 톡톡톡 해나가지. 그러나 전혀 새로운 일이 발생했을 적에 어떻게 대처하느냐, 역시 개인에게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이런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한테 나타난 이런 내용, 어? 이 내용에 대한 해석, 해석할 줄 몰라갖고 막 전부 다 알, 평소에 하는 대로 박근혜 대통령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주먹 쥐고 막, 어? 어떻게 하든지 내려보내 나가면서 입가에는 아주 막, 어? 아주 해, 미, 뭐, 무슨 미소, 어? 아주 회심의 미소, 아주 은근한, 응? 기분 나쁜 거 있잖아요. 싱긋이 웃는, 어? 비웃는 듯한 그런. 그러고 참 그, 어? 관계됐던 사람들은 뭐 침을 해가지고 막 이 도대체 문제를 어떻게 푸느냐. 이런 관계로 두 상반되는 요소가 텔레비전을 통해서 막 지금 모든 국민들한테 클로즈업 되니까 국민들도 앉아가지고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잘했다 편이든지 못했다 편이 하는데 못했다 편이 훨씬 많잖아요. 응? 지지율이 뭐 지금 현재 십칠 퍼센트 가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생각이나 했겠어요. 십칠 퍼센트 박근혜 대통령이 그거 나올 기라는 거는. 어? 근데 그렇게 어쩜 땅이, 땅이 떨어져, 떨어진단 말이에요.
불안한 건요, 국민이 불안한 거예요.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거죠. 여기서 국민들 자체가, 이제 국민들 대상하는 게 정치가나 뭐 이런 사람들을 떠나고 국민들 전체가 한 사람 한 사람이 통일된 어떤 지침서라든지 어떤 기준을 놓고 보면요, 이 문제가 얼마나 간단하게 명료하게 나타나는 요소가 있다. 그럴 때 성경이 가지고 있는 이런 요소를 가지고 성경에 있는 상황으로, 성경 상황으로 같이 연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성경 상황에 엮고 안 엮고는 개인 문제니까, 국가의 문제지만은 성경 상황으로 엮느냐 안 엮느냐는 개인 문제인데, 성경 상황으로 다 하면 엮는다. 국가 문제니까. 누구든지 그 뭐 대한민국 국민들이면 다 관계되는 문제니까, 관계없는 사람 같으면, 미국이나 일본 사람 같으면요, 지금은 아주 구경하고 있는 거예요. 저거 어떻게 되는가 하고 구경만 하고 있지, 우리처럼 뭐 문제 해결하고 말을 어떻게 될까 이런 고민 안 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국민이니까 관계 있으니까 어쨌든 해결해야 되니까 성경 안에다가 관계 있는 자로서 성경 안에다가 정황을 집어넣으면은, 음? 이 문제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모든 국민들이 객관적인 자료 성경이었고, 모든 국민들이 이 내용에서 답이 아 요렇게 나올 수 있겠다 하고 나오면은요, 국민들이 안심을 하죠. 안정적이란 말이야. 그런, 그런 요소로서 이 성경은요, 지금까지 역사를 온종일 국가별에서 국가별로 써있고 개인한테는 개인한테 쓰이면서 개인 개인의 삶에 힘을 열어주는, 어? 그런 어떤 자료가 있었다. 그 흔적이 있었다. 그 흔적에 비춰서 오늘 본문에다가, 오늘 우리 읽은 이 본문에 박근혜 대통령에 관계된 이 내용을 한번 연결해 보는 거예요. 음? 상황을 어떻게 연결하냐면요, 분명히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는 잘못했어요. 할 수 없는 일을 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잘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이, 음? 본문에서도 우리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요소가 있는 게, 일 절에 보니까 오늘 본문 사 장 일 절이잖아요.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하며 하와가 잉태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라고 하거든. 그건 가인이라는 사람이에요. 가인이라는 사람. 음? 본문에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 가인이라는 사람이 남자로서는 최초로 부모로부터 태어난 최초의 처음 남자예요. 아이란 말이에요. 근데 몇 살이 될지 몰랐는데 이 아이가 어른이 돼가지고 힘이 있고 이러면 힘이 있는데 밑에 또 남자아이가 또 생겼어요. 근데 이 남자아이도 크고 두 사람이 어느 정도 나이가 성장하니까 나이 차이는 많겠지만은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여버려요. 돌로 쳐 죽여버려요. 응? 돌로 쳐 죽이면 이거는 살인이라. 사람들이 살아가는 중에 제일 처음 살인이에요. 아무도 이 문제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사람 살아가는데 처음 살인사건. 만약에 우리가 딱 금방 생각하면요, 아벨이 죽은 아벨이 자녀가 있었다면요, 틀림없이 가인을 복수했을 거예요. 죽이려고 했을 거예요. 응? 그래 했을까 우리의 생각에. 그러면 가인은 당연히 살인했기 때문에 모든 사람 앞에 죽어야 될 분명한 어떤 잘못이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가인을 죽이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아주 이상한 요소가 나오는 거예요. 내 상황에 연결하는 거예요, 지금. 잘못했는데 하나님은 가인을 죽이지 말라. 죽이지 않는 장치로 가인을 죽이면은 벌이 칠 배나 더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 가인은 이제 그것 때문에 사람들에게는 죽지 않겠다 하는 요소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그래갖고 이야기 끝났어. 가인에게는 더 이상 없어요. 이 내용을요, 우리는 성경에다가 있는 내용에 오늘에 일어났던 우리 모든 국민들이, 전 세계 사람들이 가인을 쳐다볼 수 있는데, 오늘 우리는, 우리 국민들은, 바로 대한민국 국민들은 전 세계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성경에 제일 먼저 나오는 살인 문제하고 대통령의 실수 문제를 같이 연결해 본단 말이에요. 이 성경에 집어넣는 거는 개인 개인이 하느니라. 그러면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이 분명히 대통령을 실수했어요. 할 수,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 대통령을 할 수 없는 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내용을 비판한 입장에서 어? 살인이다 아니다 하는 그 내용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가인의 살인을 우리가 비추해서 가인이 살인했다, 그 아들 딸도 없고 지금 아무도 없어요. 그랬을 때에 전 세계 사람들이 가인을 살인자라 할 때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잘못이라고 이야기할 때에 피켓 들고 막 무조건 나설 게 아니라 누가 반대해야 되고 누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피켓을 들고 어, 하야하라 하고 또 나쁜 평을 해야 되느냐 하는 부류를요, 우리는 색출해야 돼요. 여기 아, 당신은 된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다 없다, 이것을 먼저 우리는요 내 스스로부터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대통령이 여자인, 그러면은 대통령이 여자면 첫 번째, 대통령에 대해서 여자 대통령이 실수한 것에 대해서 분명한 실수인데, 이게 실수인데 대통령직에 하야하라 마라 하고 말할 수 없는 사람은 남자들은 말 못해요.
입을 다물어야 돼. 이것은 여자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어떤 개인적인 문제라. 대통령이 실수해도 그 내용 자체는 여자들에게만 있는 고유한 문제인 거예요. 어? 여자 대통령이 여자 최순실에게 왜 어? 이렇게 부탁했을, 이건 순순하게 여자 입장에서만 볼 수 있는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그걸 보고 잘했다 잘못했다 해야 된다 이거지. 끝났네. 시간이 너무 됐네. 아하, 아하, 너무 길어버렸네. 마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중지하겠습니다. 계속할까? 아, 시간 안 되겠죠. 일단 한 다섯 가지 내용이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